시야, 자, 오늘은 월요일 무소과금 유저분들 30만 점 가기 위한 진짜 최소한 이거라도 키워놓으면 어떻게든 되겠다 싶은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올 희귀로 진행하였고, 딜러는 세라, 암살자 세트에 치피 치약에 공포 공포를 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브딜 혹은 시너지로 쓰실 분들 아리엘의 수문장 생생막막 혹은 암살자의 치약치약 공공 가시면 되겠고요. 토템 및 버프로 에반과 조커, 빅토리아를 채용했는데 에반은 수호자 4셋에 방방방방, 조커는 수문장에 생생막막, 그리고 빅토리아는 생막 이렇게 아이템을 주고 시작을 했습니다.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고요. 자, 이제 공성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한번 봅시다. 근데 일단 이렇게 되면은 아리엘이 딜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아리엘론 얘네를 절대 못 잘라요, 제가. 예, 아리엘론 못 자르기 때문에. 자, 마공증을 올려놓으면서 힐을 하고 버프 제거해주고. 근데 이 덱의 단점이 딜러가 하나라서 문제긴 하다. 이러면 아리엘을 딜 세팅을 해야 하는데. 허허허허. 하하하하. <laughs> 자, 이러면 반각이 들어갔어요. 놀랍게도 반각 들어간 겁니다. 놀라지 마세요. 방금 반각 들어간 거예요. 자, 우리는 한 명이라도 마법 치약을 맞춰서 딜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이에요. 자, 우리 세라가 열심히 딜을 하고 있죠? 자, 쉴드를 올려주고요. 자, 버프 해제해주고. 자, 치약 감소까지 있어요. 완전 사기 캐릭. 와, 대박. 자, <laughs> 실명도 매겨주고. 자, 공증 넣고 딱딱 갑시다. 자, 공증 넣고.
나를 따르라!
근데 재수 없으면 죽겠는데? 기도할까요? 제가 봤을 때 스킬 두 방만 박으면 30만 점은 나올 것 같아요. 세라만 안 죽으면 되니까. 여기서 뿅! 좋습니다. 이제 스킬 한 방만 박아주면은 짠! 좋아요. 30만 점은 딱 나왔어요. 이제 더는 힘들어요. 이제 좀 있으면 지금 앞라인 이제 그 강을 건널 때가 되어가지고, 그동안 잘 싸워준 우리 아리엘에게 감사 인사를 남기고, 아리엘을 딜 세팅으로 하면은 이것보단 딜 더 잘 뽑을 수 있기는 합니다. 예, 그거 하나는 확실할 듯. 까비요. <laughs> 일단 진짜 제일 약하게 했고요. 딜러를 하나로 해가지고 진짜 빠듯빠듯하긴 한데 31만 점이 나오긴 했습니다.